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에 풍성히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며 그 탄자를 쳐서 미치게 하되, 유다 족속은 내가 돌보고 모든 민족의 말을 쳐서 눈이 멀게 하리니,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그날에 내가 유다 지도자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며 곡식단 사이에 횃불 같게 하리니 그들이 그 좌우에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를 것이요 예루살렘 사람들은 다시 그 본곳 예루살렘에 살게 되리라.
여호와가 먼저 유다 장막을 구원하리니 이는 다윗의 집의 영광과 예루살렘 주민의 영광이 유다보다 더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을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 그리고 화로와 횃불로 삼아 이방 나라들을 치시죠. 그리고 은총과 용서를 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셔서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그럼 먼저 취하는 잔과 무거운 돌, 화로와 횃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복되기 시작한 유다와 예루살렘은 아직 힘이 미약하죠. 주변 여러 민족은 유다가 힘을 갖추지 못했을 때 예루살렘에 올라와 에워싸 치리하죠. 하나님은 유다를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 그리고 화로와 횃불 같게 하셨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은 이처럼 도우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 잘 견딜 수 있었죠. 하나님은 위기에 처한 자기 백성 유다를 보호하기 위하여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하셔서 에워싼 이방 군대를 취하게 하여 자멸하게 하시죠. 그리고 무거운 돌이 되게 하셔서 유다를 들어 던져버리려는 대적의 허리를 오히려 크게 상하게 하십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유다 지도자를 화로와 횃불 같게 하셔서 유다를 둘러싸고 예루살렘을 에워싼 모든 민족들을 불사르게 하시죠. 이처럼 유다 백성에게 불끈 솟아나는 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으면 어떤 강한 대적들이라도 다 물리칠 수 있죠. 나의 능력만을 의지하는 자는 참으로 어리석은 자요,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합한 자는 실로 지혜롭고 가장 힘있는 자입니다. 두 번째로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살펴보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올 때에 하나님은 예루살렘 백성에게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구하는 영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팔 장에서 거론된 선한 목자를 함부로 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른 죄악을 발견하고 애통해하죠. 마치 독자와 장자를 잃은 부모처럼 요시야를 잃은 유다처럼 통곡합니다. 이러한 대각성이 각계각층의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로 퍼져나갑니다. 진정한 회복은 건축물과 같은 외적 요소만의 재건이 아니죠. 마음에서부터 자신이 하나님과 이웃을 찌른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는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은혜를 구하는 영을 부어주시고 용서를 구하는 영을 내려주셔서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시죠. 우리 또한 진짜 회복을 원한다면 은혜와 용서를 구하는 영을 부어주시기를 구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삶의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과 이웃을 찌른 죄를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하십시다. 이것이 진짜 회복의 시작이요 영적 부흥의 출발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택한 자녀인 저희를 지켜주시기 위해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이 되게 하시고 화로와 횃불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총으로 저희를 보호하시는 까닭에 대적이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는 악의 세력을 분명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 경배합니다. 진정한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리기 위해 하나님과 형제를 찌른 죄악을 가슴치며 애통함으로 용서를 구하오니 이 간구를 받아 주옵소서. 저희에게 진정한 회복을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